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헌헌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오 년엔 행복하고 건강하게 또 하고 싶은 거 다 이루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유튜브 시작한 지 거의 한 달 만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올해는 이제 만 명을 바라보고 한번 쓱 달려보자고요. 오늘은 마블 라이벌즈 설날 이벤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우리나라는 설날, 중국은 춘절이죠. 춘절 기념 코스튬과 각종 장식품, 그리고 새로운 모드까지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새로운 코스튬은 스타로드, 아이언피스트, 블랙위도우 이렇게 세 개가 나오나봐요. 코스튬 테마는 다 사자춤이더라고요. 아, 우선 아이언피스트입니다. 아, 마스크 벗으니까 훨씬 낫네요. 블랙위도우는 치파오에다가 고글까지 썼는데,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셋 중 스타로드 코스튬이 무료입니다. 접속하셔서 그냥 받아가시면 돼요. 네, 엠브이피 모션, 북을 쳐라 블랙 위도우. 공중에 올라가서 갑자기 자폭하는 아이언피스트. 스타로드는 덤입니다. 어, 새로운 모드는 축구입니다. 뭐 로켓리그, 루시우볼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재미있는 거야 막 다 갖다 써버려 그냥. 근데 스타로드는 저렇게 날면서 공을 운반하면 제일 사기 아닌가요? 어, 사용 가능한 캐릭터가 이 셋뿐인지 아닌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이벤트 시작은 한국 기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입니다. 무료 코스튬도 받고 새로운 아케이드 모드도 한번 즐겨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냥 간단하게만 쓱 보여드렸고요. 이번 설 연휴가 긴 만큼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게임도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